안녕하십니까, 덴버티비의 덴버입니다. 오늘은 씨씨브이 필터 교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나왔습니다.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교환 주기가 정상 운전 시 육만 킬로미터, 그 다음에 가속 운전 시 삼만 킬로미터, 그리고 교환 주기 전에라도 여기 상단에 이 빨간, 이 빨간 거가 올라오면 즉시 교환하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센터에서 이거를 갈면 이게 필터 가격이 한 만 오천 원 될 거고요. 공임을 삼만 원이나 받더라고요. 근데 보니까 이거 별거 없어요. 그냥 이것만 돌려갖고 빼면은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이거 굳이 이거를 센터에서 갈 필요가 있나. 음. 일단은 우리 화물차 같은 경우는 비용을 줄이는 게 돈을 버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영상을 하나하나씩 지금 찍고 있는데, 음, 여러분들도 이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일단 갈아 보겠습니다. 일단은 필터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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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풀리죠? 어, 오, 나왔어요. 자, 나왔고, 어, 이것도 뭐 시커멓네요. 어, 가스로 나오는 건데 뭐 오일이 많네. 네, 놔두고, 어, 이거 한번 닦아줄까? 어, 헝겊으로 좀 닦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안에 물이 이렇게 막 꾸중물이 막 있는 것 같아요. 잠깐만.
기름을 좀 닦아, 닦아주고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안에가 새까맣네. 이것도 갈아줘야지. 그래도 밑에도 안에도 좀 닦아주고. 자, 봅시다. 새거 새거 보면은 요 필터하고 그 다음에 요 고무, 고무 오링, 어, 새 오링이 있어요. 일단 여기서 요거를 제거하는 것 같은데, 음. 씨, 귀찮아 죽겠네 이거. 뭐 중요한 것 같지 않은데 오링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. 음. 제거, 아, 새 오링을 또 넣어줘야지. 새 오링, 새 오링 넣어주고 넣어주고 완료. 그다음에 새 필터. 상단에도 오링 있네. 어, 오링 있구나. 새 필터 넣어주고 그냥 끼우면 돼. 이거는 그냥, 그냥 손으로만 돌려도 될 것 같아요. 굳이. 아, 알았습니다. 아우, 금방 가네. 그리고 저 씨씨브이 필터 옆에 지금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요거를 풀어갖고 청소를 자주 해, 해주면은 뭐 좋다 그러는데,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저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형님들이 요거 풀어갖고 청소를 한번 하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것도 한번 청소 한번 해보려고요.
이거 아시는 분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이게 뭐 이지알 뭐 쿨러랑 관련이 있다는 것 같은데, 이 십 밀리미터로 이거 푸는 건데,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건데 이거 한번 청소해주면 좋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리고 요 씨씨브이 필터 간 김에 한번 이것도 청소 한번 해보려고. 이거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 어, 댓글 좀, 좀 달아주세요. 이게 뭔지. 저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요거를 작업을 하려면 일단 요거를 좀 풀어주는 게 낫겠지? 요거 요거를 좀 요거를 호스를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호스를 빼놓고, 이거 뭐, 뭘, 뭔지 모르겠어. 아무튼 이거 십 밀리미터 풀리는 건 잘 풀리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십 밀리미터 요걸 그냥 풀어갖고 그냥 더블유디로 그냥 뿌려갖고 하라는데 요게 뭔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뭐야 이거 안 풀린 거야? 네, 이게 쩔어갖고 붙었네요. 아, 이거 상당히 더러운데? 이거를 청소를 해야 돼. 이걸, 이거를 청소를 해주라 그거 같은데. 예. 어, 이게 뭔지 아시는 분? 음. <laughs> 이걸, 이걸 청소를 자주 해주래요. 이거를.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청소해 보겠습니다. 더블유디로, 아, 이게 여기서 해야 되겠다.
청소는 다 했고요. 어, 다시 원위치. 아무튼 이거를 형들이 청소하라 하더라고요. 어. 이거 이거 어? 좋됐다. 어, 볼트가 어디가 불었냐? 어디가 불었냐? 아, 이런 건 난감하지. 난감해요, 이런 거는. 아이씨, 찾아야 돼, 또 십 밀리미터. 아이. 일단 요거 하나 쪼고. 볼트가 하나 어디가 불었냐? 찾아야 되겠네, 또. 아, 바닥으로, 아, 여기 있다. 아, 다행이네. 이 볼트, 이게 자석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, 그지? 딱 꼽을 때. 하고, 다시. 아, 딱 꼽아줄게요. 아무튼 이게, 이거를 청소를 해주면 좋대요. 근데 이거 정확히 이게 뭔, 뭔지 모르겠어. 뭔 센서, 센서 같은데 이것도 내나. 차에 좋다니까. 어. 이것도 좀 뿌려줄까? 뿌려주면 좋겠지? 응. 어차피 이거는. 응. 이렇게 딱 꼽아놓고, 그 다음에 남아가스 또 원위치. 응. 원위치 해주고요. 자, 됐습니다. 됐어요. 완벽해.
오늘 작업은 여기까지. 예. 아무튼 여러분들도, 여러분들도 이렇게 작업 어려운 거 아니니까 겁나 간단한 거예요. 예. 이거 뭐 좀 귀찮긴 한데 직접 해보는 것도 재밌잖아요. 예. 어, 이거 진짜 이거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. 예. 이게 청소해주면 좋대요. 아무튼 가끔씩 심심할 때. 그러니까 이거 필터 교체할 때 한 번씩 이거 같이 청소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정확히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뭐 이게 뭐 센서 같은데 청소를 해주라고 하더라고요. 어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